네, 안녕하세요. 저는 책 읽는 즐거움의 신기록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정일 목사님의 첫 번째 책 문학은 어떻게 신앙을 더 깊게 만드는가 하는 책과 그리고 최근에 나온 책 나는 문학의 숲에서 하나님을 만난다, 이 두 권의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어렸을 적만 해도 교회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해석하는 틀이 굉장히 단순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심이나 질문이 잘 허용되는 분위기는 아니었죠. 그래서 깔끔한 신앙 공식 몇 개만 있어도 신앙생활 하는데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바라볼 때 기독교적이 아닌 것, 음악이나 대중문화, 미디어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악에 속하였죠. 그래서 그 중에 문학도 포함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조금 더 극단적으로 가게 되면은 이게 이제 근본주의적인 신앙이 되는 건데, 제가 어렸을 때 문학을 좀 책 읽는 걸 좋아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신앙서적이 아니라는 이유로 이런 것들을 읽으면서도 죄책감을 많이 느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감하면서 읽었던 부분이 여기 두 번째 책에서 배움의 발견이라는 책에서 소개하고 있는데, 이 책의 주인공은 이렇게 아버지가 몰몬교 신자이자 근본주의적인 신앙을 가진 그 아버지 밑에서 16살까지 학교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소녀가 캠브리지 대학의 박사가 되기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책은 소설이 아니라 자신의 회고록이에요. 그러니까 실화라는 거죠. 그래서 읽으면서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사실 타라의 아버지처럼 진정한 근본주의라면 기독교 학교나 이런 학교라면 모를까, 그냥 일반 자녀들을 그냥 일반 학교에 보내는 것은 쉽지 않죠. 다행히 저희 집이 그런 근본주의적인 성향이 조금 있기는 했지만 <laughs> 타라의 아버지처럼 극단적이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좋은 대학 가기를 바라셨죠. 아무튼 이런 근본주의적인 신앙에는 어떤 세상을 바라보는 어떤 해석과 틀이 참 단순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가 가지고 있었던 이런 신앙의 틀로는 이런 문학이나 대중문화 이런 것들을 바라볼 때 많이 혼란스러웠고, 거기에 대해서 교회가 어떤 마땅히 어떤 신학적인 틀을 제공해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책이 굉장히 소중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어떻게 문학이 신앙을 더 깊게 만드는가, 부제는 시와 소설과 그리스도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학을 통하여서 세상을 바라보고 해석하는 틀을 넓히고, 신앙의 눈으로 문학을 바라보았을 때 신앙적인 것과 상관없는 그 인간의 이야기가 아니라 문학 속에 감추어져 있는 신학적인 성찰들, 그러니까 문학 속에서 하나님 이야기를 끄집어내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북튜브를 시작할 때 신앙 서적을 소개하는 것이 목적은 아니었죠. 그래서 꼭 신앙적인 이야기를 해야겠다 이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책을 읽고, 그리고 그 책이 신앙서적이 아니어도, 그리고 굳이 하나님을 언급하지 않아도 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당연히 어떤 신앙적인 시각과 가치관이 담겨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이 책은 저에게 참 많은 영감과 감동을 준 책이에요. 문장 하나하나가 정말 잘 다듬어지고 정말 밑줄 긋고 싶어지는 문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다양한 문학작품을 통하여서 다양한 삶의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신앙 속 인물들을 살아 숨쉬는 존재로 만들고, 오늘날 이 역사의 한 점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저항하며 세상이 정해준 방식과 틀이 아니라 나로서 정말 나답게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고민과 해석의 틀을 우리에게 문학이 제공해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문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선택 가운데 아, 이 길이 정답이다, 이 길을 가야 한다 라고 제시하지는 않아요. 그렇게 할 수도 없는 것이고요. 그렇지만 적어도 고민하면서 자신만의 답, 자신만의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문학이 하고 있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상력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공감이 되었습니다. 이런 글이 적혀 있어요. 자신만의 세계를 창조하지 못하면 다른 사람이 만들어내는 세계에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직면하고 있는 가장 큰 어려움도 이런 팬데믹이 아니라 상상력의 빈곤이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의 교단과 그런 신학이 조금 달라도 어떻게 천편일률적인 교회의 모습을 보면은 이런 말이 참 와 닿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상력과 관련해서 반지의 제왕을 쓴 톨킨과 나니아 연대기를 쓴 C.S. 루이스의 이야기도 소개되어 있습니다. 둘은 절친이었고 자주 만나서 문학을 토론했다고 해요. 그래서 루이스가 무신론자였을 때 톨킨은 그가 무신론자인 이유를 루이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상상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상력이 결핍되면 우리가 문학에 무지해지고, 문학에 대한 무지는 인간에 대한 무지로 이어지고, 인간에 대한 무지는 인간에 대한 무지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무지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이 책의 저자인 이정일 목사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지금 영국으로 집필 여행 중이신데 떠나기 직전에 저희 교회에 오시게 되어서 같이 식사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는 그런 기쁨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책에 대한 이야기도 해주시고 어렸을 적에 자신의 스토리와 또 기도와 문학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굉장히 독특한 또 자신만의 스토리를 가지고 계셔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렇게 목사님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에게는 굉장히 고마운 책이고 고마운 분이고 또 문학을 통해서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고 문학을 통해서 나와 타자, 나와 이 세상, 그리고 나와 하나님을 이렇게 이어주는, 그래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좋은 책이고 참 귀한 목사님의 역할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꼭 한번 진짜 읽어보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읽다 보면 밑줄 긋고 싶은 문장, 아 그렇구나 하는 생각에 어떤 자극을 주는 문장들을 많이 접하게 될 거예요. 저는 사실 책을 읽을 때 전혀 밑줄을 긋거나 낙서를 하지 않는데 저희 아내는 이 책을 읽으면서 여기저기 밑줄과 낙서를 굉장히 많이 해 놓았는데 사실 이 책은 그럴 수밖에 없는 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첫 번째 책은 문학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이고, 그리고 최근에 나온 이 나는 문학의 숲에서 하나님을 만난다, 이 책은 구체적으로 몇 개의 문학 책을 선별하여서 소개합니다. 그래서 바깥은 여름, 모순, 도깨비, 강산무진, 배움의 발견, 7년의 밤, 임계장 이야기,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 순례주택, 이렇게 9개의 문학 작품을 소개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또 김미란 작가의 또 책으로 시작하는 것도 좀 반가웠고, 또 드라마로 만들어진 그 도깨비, 제가 단숨에 읽었던 그 정유정 작가의 7년의 밤, 그리고 영화로 보았던 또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 이런 그런 다양한 또 대중적인 책들도 소개하고 있어서 좀 재미있고 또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게 되면 여기서 다루는 9가지 작품도 같이 읽어보고 싶은 강력한 마음이 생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곧 이제 휴가철인데 휴가 때 이런 책 한 권 들고 가서 읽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휴가가 더욱 우리에게 힘을 주고 재충전하게 하는 그런 휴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